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탔는데 버스표를 끊을 때 분명히 4월 10일로 이야기했는데 5월 10일 거 표를 끊어줬답니다. 검표를 하면서 계속 거부가 돼서 알아보니까는 이게 체코어로 5월이라는 뜻이랍니다. 물론 확인 안 한 제 잘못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고 물어봤더니 자기들한테 30유로를 달라고 해서 일단은 부다페스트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30유로를 줬는데 좀 이따 자리를 다시 오더니 10유로를 더 달라고 합니다. 자기들은 비엔나로 착각하고 들었다고 해서 내가 무슨 소리냐, 차표를 보여줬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대로 돌아가더니 지금 버스는 출발했습니다. 어떻든 저는 표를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30유로를 추가로 내고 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가는 중에 다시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스는 체코를 출발해서 비엔나를 거쳐서 헝가리로 가는 버스인데 지금은 체코와 오스트리아의 국경을 지나고 있습니다. 역시 솅겐 조약 때문에 특별히 검문을 한다거나 하는 절차 없이 그냥 국경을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엔나에 들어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외곽지대다 보니 황량한 모습이긴 합니다. 피곤해서 자다 보니 벌써 헝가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You can find it, or is it more in America?
You can't find it in stores, but You can make it. It was really popular in the US. It's not popular in Hungary.
Okay.
What?
You say what is the job market? How you make
Like in Austria, like do companies answer?
company
Answer when you apply? In Hungary, they
It's yeah, they answer, they say thank you. That's why I don't like summer. Sometimes I like summer, but this is
부다페스트 인터체인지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Summer. My birthday is in summer, but I hate it.
Oh really? Which summer?
June.
June. I'm May.
버스가 부다페스트 켈렌펠트 터미널을 지나서 시내를 가로질러 부다페스트 네플리겟 터미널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강이 도나우 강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부다페스트 네플리겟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는데 이제부터 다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숙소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래도 어렵지 않게 지하철을 타고 환승까지 해가면서 숙소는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관리인과 연락이 되지 않아서 한참 동안 어려움을 겪다가 옆에 호스텔에 가서 전화를 좀 해줄 수 있냐고 부탁했더니 전화를 해줘가지고 다행히 연락이 돼서 숙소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호텔식 숙소와는 다르게 현지인들이 사는 아파트 형태인데 그것도 아주 오래된 건물에 지어진 집이라서 특색이 있었고 마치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나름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만 해보시죠. 저는 2층이라서 굳이 엘리베이터를 타지는 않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미음자로 된 건물의 각 층마다 집이 여러 채 있습니다.
이 건물에도 여러 게스트하우스나 아파트들이 있는데 제가 예약한 멜덴 아파트먼트라는 곳입니다. 이 안에도 전체적으로 한 7개의 실이 있고 저는 2번 방에 묵고 있습니다. 방 내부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침대가 놓여 있고 1층은 거실과 주방 형태로 되어 있으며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곳이 제가 3일간 머물게 될 숙소인데 오늘은 피곤하고 하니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부터 또 힘내서 여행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